백제가 준비한 왕도 익산의 유산과 문화향유의 기회를 제공하는 복합 문화공간 국립익산박물관이 개관합니다. 무왕즉위, 미륵사 석탑 조성, 미륵사지 국가사적 지정, 미륵사지 동탑 복원, 도립 미륵사지 유물전시관 개관, 국립 미륵사지 유물전시관으로 전환, 국립익산박물관 기공식, 국립익산박물관으로 직제 개정, 미륵사지 서탑 보수, 정비 일반 공개, 히든 뮤지엄, 미륵사지의 가치는 터 자체, 박물관은 많은 역사와 이야기를 담되 스스로를 과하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Time loop, 전시 공간은 전시품을 따라가는 길, 지나간 공간과 역사의 흐름을 잇는 관람로, 그 속에서 역사를 산책합니다. Time loop, 박물관 시간여행의 종착점, 하늘 정원에 올라 미륵사지 터를 바라봅니다. 타임 레이어, 흔적을 발견하는 공간, 역사를 만나는 공간, 시간의 켜를 느끼는 공간. 국립익산박물관에서 백제가 꿈꾸던 미래, 그 역사와 문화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일실, 익산백제, 금제 사리상자와 유리제 사리병, 청동방울과 금동부처, 금강경판, 이실 미륵사지, 금동제 사리외호, 금제사리 봉영기, 삼실, 익산과 전북 서북부 역사와 문화, 익산 원수리 금제부처, 익산 입점리 고분군 금동관모와 금동신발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세계유산의 역사와 문화를 공유하는 문화교류의 장, 문화유산을 새롭게 보는 눈을 길러주는 평생교육기관, 다양한 문화를 배우고 세대 간의 소통을 확장하는 소통의 창, 한국 고대 사원과 도성의 가치를 세계사로 전환하는 유정밀착형 박물관으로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 국립익산박물관이 개관합니다. 과거와 현재, 시간과 공간을 잇다.